지금은 갤럭시 S25 시대이지만 무려 2006년 요 추억의 애니콜 시절부터 삼성모바일 공식 파트너였던 슈피겐의 S25 울트라 케이스와 액세서리들을 가져와 봤는데, 먼저 이번에도 아주 좋은 핏감에 측면은 폴리우레탄, 후면은 카보네이트 소재의 케이스들로 S25 울트라의 디자인을 그대로 잘 살려주는 클리어 제품과 시크한 블랙 색상 제품, 테크 감성의 케이스까지 세 제품 모두 상당히 슬림하면서 전에 소개했던 모서리 부분 에어쿠션도 적용, Qi2 맥세이프 충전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, 카메라 부분과 아래쪽 쇼다리로 내려놨을 때 후면 기스와 카툭튀 보호도 아주 좋다. 카드 지갑도 예쁘고 카메라 간섭도 없게 잘 디자인돼 있고 총 3장의 카드 수납 가능, 아래쪽에 밀어 올릴 수 있는 홀도 있어 개꿀. 듀얼 맥세이프 제품은 이렇게 앙증맞은 그립톡까지 더블로 붙여 사용할 수도 있다. 케이스나 카드 지갑, 그립톡 모두 자력이 아주 짱짱하고 액세서리들은 아이폰 맥세이프에도 호환돼 디자인과 실용성, 호환성까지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는 제품들이니 갤럭시 S25 시리즈 구매했다면 구매 목록에 살짝 올려보길 바란다. 상세 스펙과 구매 링크는 하단 연관 동영상, 영상 속 제품 링크엔 더 많은 슈피겐 제품들도 있으니 확인 바라고, 그럼 난 또 뭘 살지 뒤져봐야겠다.